안녕하세요. 스위처 사기사 이2 3입니다 오늘은 삼성 u q m 5 2의 엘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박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나 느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삼성 u q m 5 2의 엘리고요. 2014년식 2014년 1월 경유 오토 흰색에 12만 3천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깨끗합니다. 블랙박스 채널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핸들. 자, 키로수는 1 2 3 0 0 0 k 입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자, 보시는바치 스타트 버튼, 하이, 스타트 버튼. 그다음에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스타트 버튼. 차체자세제어장치, 블랙박스 채널 엔진룸 자 보시면 이렇게 나와있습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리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 뉴키엠5 이륜의 엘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스위처 싸게사기 224는 100%신묘 판매와 성료로 부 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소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s w e e c h a s a g s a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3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자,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건성구 건성도 3 9 8 5 도이치 오토월드, 트위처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성능기록부 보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현대 보험사 나와 있고요. 키로수 123,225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런데 단순교환을 하나 있습니다. 어디냐면 트렁크 하나 있는데요. 그런 사고 영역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순교환은 있지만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성 u QM5 이룬의 엘리 차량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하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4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UQM56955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프리미엄급 콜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콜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현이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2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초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수입차 싸게 사 이사였고요. 오늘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